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드디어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한국이 역시 좋네요. 이렇게 추운 날씨, 또 그간 밀렸던 매운 음식, 전 한식판가 봐요. 뭘 믿고 음식을 하나도 가져가지 않았어요. 제가 스파게티랑 피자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구 일쯤이야. 빵, 피자, 스파게티 다 붙어 먹어줄 테다. 그러나 웬걸요. 피자도 오늘 먹고 내일 먹고 그 다음날 또 먹고 또 스파게티 먹고 또 먹고 색깔만 다른 스파게티 또 먹고, 정말 콜라나 와인이나 맥주 없었으면 연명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가신 분들 중에 젊으신 분들도 계셨는데 그분들도 한국 음식 안 가져가셨던 것 같아요. 다들 자신했던 거죠. 난 피자와 스파게티 없어서 못 먹거든요. 그러면서 말이죠. 소매치기나 인종차별을 걱정하고 갔었는데요. 입맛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진짜 자신했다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소매치기랑 인종차별은 전혀 못 느꼈어요. 그 대신 아이고, 빵! 이 빵이 문제인 것 같아요. 어쩌다 빵이죠. 매 끼니 빵이더라고요. 머리로는 알았으나 와, 현실로 매 끼니 빵을 먹었더니 갑갑함이. 이탈리아 음식이 기름지진 않았어요. 생각 외로요. 그리고 토핑 많지 않았고 담백했어요. 음식 맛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요. 매 끼니 계속 먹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제일 답답했던 음식 이야기로 흘렀네요. 앞서 영상에서 제가 걱정했던 인종차별이랑 소매치기 이야기 많이 걱정하고 갔잖아요. 그래서 첫날은 거의 가방을 안고 다니다시피 했어요. 가이드님들도 누차 당부하시기도 했고 실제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세상에 버스도 훔쳐갔대요.
그런데 첫날 바로 느꼈어요. 그들의 시선이 따뜻했어요. 당연히 동양인들이 안 오다가 요즘 오니까 신기하긴 하죠. 그래서 쳐다는 봐도 기분 나쁘게 쳐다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광장에 모두커니 앉아가지고 제가 생각을 했죠. 나를 나쁘게 보는 사람은 어찌할 순 없지만 나를 친절하게 보거나 무심코 보거나 하면은 나는 그들을 향해서 웃어주리라. 막 소리내서 깔깔깔깔 웃는 건 아니고요. 그들 눈에는 또 저희가 무표정이면 화가 난 사람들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나도 그런 표정이 싫은데 싫으면서 나까지 무표정으로 있으면 뭐가 달라요? 그죠? 그래서 미친 X처럼 눈만 마주치면 이를 한껏 드러내고 미소를 지어 보였어요. 속으로 미스터 션샤인의 이병헌 님이 이를 가지런히 드러내고 미소 지으시잖아요. 그걸 흉내냈어요. 짐 캐리 아세요? 짐 캐리가 능글능청스럽게 이를 가지런히 드러내면서 웃는 그 미소를 떠올리면서 저도 그렇게 입을 양쪽으로 늘리는 느낌으로 그렇게 웃고 다녔어요. 생각보다 웃고 다니는 게 쉽지 않았어요. 우리나라를 걸을 때도 눈이 마주친다고 해서 웃은 적이 없고, 심지어 이탈리아에 와서 이탈리아 사람들과 어색한 눈 마주침을 할 때마다 웃어야 한다는 게 진짜 어려웠어요. 하지만 마음 먹었어요. 미소 짓기로. 그렇다면 연습해야죠. 일정을 소화하러 나가기 전에 호텔방 안에서 큰 거울을 보고 입을 양옆으로 쭉 늘리면서 웃는 연습을 했어요. 일주일 내내요. 바로 하기가 좀 어려워서 호텔 프론트 직원부터 눈이 마주칠 때마다 웃었어요. 어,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이야기도 해주시고요. 다음 날은 더 밝게 웃어주시는 것 같았어요. 삼 일차부터는 제가 생각해도 되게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졌달까요?
왠지 편안했어요. 이탈리아 사천 년, 오천 년, 뭐 천 년은 기본인 그런 유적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잖아요.
따봉.
그런데 지금 제가 한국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 유명한 유적지, 건물 그런 것들보다 제가 젤라또 집에서 만난 아주 친절했던 직원분, 자기 강아지를 기어이 만져보라는 이탈리아 할머님의 얼굴, 처음엔 서먹서먹하다 제가 방긋방긋 웃으니까 매우 환한 미소로 답해주셨던 벤츠 버스 기사님, 자기네들끼리 쑥덕거리다 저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웃는 제 모습을 보고 그들도 환하게 웃어줬던 이탈리아 중딩들, 나폴리에서 기념품 가게 사장님들이 모여서 우리가 어디서 왔을까를 궁금해 하시다가 제가 미소 지어주니까 어디서 왔냐며 용기 내어서 물어봐 주셨죠. 전 그런 게 더 기억에 남아요. 저뿐만 아니라 유럽 가기 힘들잖아요. 시간도 없고 비용도 많이 들고요. 전 이 여행이 반드시 즐거웠으면 했거든요. 무탈하게, 운 좋게 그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하고 떠났던 여행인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평화롭고 고요하고 즐거운 여행이었거든요. 하지만 감히 말씀드릴 건 있죠. 그 운도 저희 미소 덕분 아니었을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전 그렇게 믿을래요. 제 영상이니까 제 맘대로요. 아침마다 으, 이를 외치며 오늘 많은 이들과 눈 마주치면서 웃어야지 하고 다짐했던 제 마음이 운 좋은 여행을 이끌었다고 자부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살라미 보니까 한 번 뺐어요. 순대맛 나는 햄버거 파신 할머님, 제가 환하게 웃어드렸더니 환하게 웃으시면서 응대해 주셨어요. 순대맛 나는 햄버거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이탈리아 완전 강추입니다. 가실 때 고추장, 신라면 꼭 챙기세요. 먹고사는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